그래서 29-1번 단어부터 볼 건데요. Local이란 말이 나왔습니다. 이거 요새 맛집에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뭐가 나오냐면요. 이렇게 표현하죠. 한글로 표현하죠. 이거는 local food라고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Local food는 그 지역에 가서 먹을 수 있는 이런 음식을 말합니다. 그쵸? 전라도 지역이 있고 경상도 지역이 있고, 그쵸? 그 서울 이렇게 전체적으로 않고 그 지역에서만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을 우리는 local food라고 하는데요. Local 같은 경우는요. 그래서 뜻이 지역의, 현지의 라는 뜻도 있고 시골의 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쵸? 이번에 이 local과 관련된 단어 중에서요. 봉준호 감독이 이번에 그 아카데미 시상식 때 한 인터뷰에서 이 local이란 말 때문에 좀 화제가 됐었는데요. 왜냐하면 수상 소감을 밝힐 때 뭐 그 이름 자체가, 그쵸? 할리우드에서 받는 상인데 표현했을 때 거기를 좀 폄하하는 느낌이 아니라 좀 농담 삼아서 할리우드는 뭐다? 영화계에서 local이다. 그것이 약간 시골이다. 지역이다. 이렇게 표시해가지고요. 웃음을 쌓았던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local 그때 좀 유명해졌고요. Local food 쓰고 있습니다. Merge는 우리는 이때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우리 M&A. 네, M&A라고 해서요. 인수합병을 merge인데요. 그죠? M&A라고 경제면, 뉴스 경제면에서 가끔 나옵니다. M&A. 이거는 기업을 인수해서 합병시키다. 그래서 이 M자가요, 바로 이 merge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합병하다 이런 뜻입니다. Eliminate 잘 나오는 거죠. 엘리 시킨다. 우리말로는 엘리 시킨다고 하는데요. Eliminate는 없애다, 제거하다. 게임 용어입니다. 엘리 시킨다. 다음에 butcher 하면요. Butcher 하면 도축하다, 도축업자. 넘어가겠습니다. Count on A를 믿다. Count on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이 쓰이는 게 바로 믿다 라는 뜻고 있습니다. Readily는 바로 ready에서 왔겠죠. Ready, 준비된 하니까 readily 하면요. 준비되게 이상합니다. 준비된 상태에서 어떻게 한다고요? 쉽게 이런 뜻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 쉽다는 것은 뭐예요? 바로바로 할 수 있다, 즉시, 기꺼이 이렇게 의미가 확장되고요. Coming 하면요.
그죠? 이거 시작, 도착, 도래입니다. 가장 많이 쓰이는 게 뭐 있죠? 물건 팔 때 우리 이렇게 하죠. Coming soon 에서 soon이라는 게 이제 곧, coming 곧 옵니다. 곧 시작합니다. 곧 도착합니다. 곧 도래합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죠? Coming soon. 그죠? Open 에서 up까지 해서 up이 붙으면 완전이라 생각하면 되죠. Open은 열다, 개방한다는데 up은 완전히 열다, 완전히 개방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Manufacture라고 하면요, 제조하다 있습니다. 이 manu라는 말은요, 앞에 menu가 아니고 manu가 앞에 이렇게 붙으면, 접두어가 붙으면요, 예, 뭐라면은 손이라는 뜻입니다. 손. 보고 있어요? 이 manu 앞에 붙으면 손입니다. 그죠? Manufacture 하면 손으로 만드는, 제조하다 이렇게 하면 되고요. ER이 붙으면 제조사, 제조업자 이렇게 나타내면 됩니다. From A to B인데요. to부정사가 나왔을 때 from이 나오면요, 뒤에 to를 한번 찾아보세요. 그래서 from to 이게 딱 찾아지면요, 나중에 재밌어집니다. 그러면 뭐냐? From 어디서부터, A로부터 to B까지 이런 뜻입니다. Attempt 하면요, 시도하다, 시도, 시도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렇죠? 로비, 라비 같은 경우는요, 사실 우리 그 층 같은 데서, 건물 같은 데서 로비는요, 큰 홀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복도를 지나서 큰 공간을 우리 로비에서 만난다고 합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은 안 그러지만 미국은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안 그러지만 미국에서는 로비스트라는 직업이 있어요. 로비스트. 무슨 말이냐? 로비스트는요, 무슨 직업이냐? 바로 국회에서 입법을 합니다. 국회에서 법을 만들어요. 그럼 국회의원들이 법을 만들겠죠? 그러면 국회의원들한테 어떻게 하냐? 돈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조건을 줘서 자기한테 유리하게 법을 만들어내는 사람이 로비스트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불가능합니다. 그거는. 그쵸? 그게 한번 터지면 그 국회의원이라든지 그 기업은 망해요. 근데 미국에서는 합법적으로 이런 거를 유지합니다. 참 신기한 나라죠. 그쵸? 그래서 돈에 의한 자본주의의 절대적인 나라가 바로 미국이에요. 돈만 있으면요, 로비스트 같이 돈으로 혹은 어떤 힘으로 국회의원을 압박해서 법을 만들어내버려요. 자기한테 엄청 유리한 법을 만들어버립니다. 그쵸? 그러면 그 법을 또 깨기 위해서는 또 다른 힘이 필요한가? 그 법이 한번 만들어지면 법이 없어지기가 힘드니까 어떻게 돼? 계속해서 자기의 권력을 계속해서 유지해 나갈 수가 있는 게 바로 로비의 힘입니다. 그래서 로비라는 것은요, 이렇게 국회의원으로 해서 자기 힘을 만든다. 그래서 영향력, 국회의원에 대해서 영향력을 행사하는데, 사실 영향력 행사가 우리같이 여론을, 우리나라 같이 여론을 만들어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얘들은 로비는 사실은 뭐라? 돈.
그죠? 돈 혹은 권력 이런 걸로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을 로비라고 합니다. A few hundred입니다. A few는요, 몇 개가 있습니다. 몇 개의. 그래서 a few 다음에는요, 뭐가 해야 되냐? 바로 복수가 와야 됩니다. 그쵸? 복수. 복수가 와야 되는데 문제 보니까 hundred에서 s가 없어요. 그쵸? 그래서 hundred 다음에 앞에요. 사실은 two가 와도, 그러면 two가 와도 어차피 복수가 와야 돼요. 근데 얘는 그냥 복수형이 없습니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이거 좀 특이하니까 알아두시라고요. hundred는 복수형으로 쓰이기도 해요. hundreds, hundreds 한데 이때는 of이 붙습니다. 그래서 복수형으로 쓸 때는요, 뒤에 of이 붙을 때만 쓰고요. 나머지는 앞에 좀 복수를 붙이는 숫자가 오더라도 뭐 한다고요? 일반 숫자 앞에서는 뒤에서는 뭐 한다? 그냥 hundred라고 쓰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Regional 나는데요. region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지역, 지방 이런 뜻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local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All but은 all but 거의라고 해서, 그쵸? 얘는 nearly라고 똑같은 단어가 있습니다. 거의. all but 자체가 이 nearly를 의미합니다. 그쵸? 그냥 부사를 의미하고요. Slater 같은 경우는요, 하우스잖아요. 그쵸? 뭐뭐 하는 집이겠죠? 뭐뭐 하는 곳입니다. 그쵸? Slater 자체가 도살꾼, 도살자, 이런 살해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slater라고 하는데 그 사람이 살고 있는 집이래. 뭐야, 도살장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Beat back. Beat는 바로 뭐예요? Beat는 이기다입니다. 이겨서 back, 뒤로 보내버려요. 그 다음에 뭐야? 무산시키다, 그리고 물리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Appreciation은 지금 한 세 번째 나오는 것 같아요. 우선은 인정이란 말로 계속 쓰이고 있습니다. EBS는요, 계속. 근데 가장 많이 쓰이는 게 감사고요. 그 다음에 내가 무엇을 감상하다 할 때 감상. 그 다음에 인정식별 이렇게 외워두시면 편합니다. Cut은 자르다라는 뜻으로 많이 알고 있죠. 근데 이게 명사형으로요, 고기 덩어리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죠? Compete, competition 뭡니까? 경쟁하다, 경쟁 이렇게 나왔고요. Compete, competition. 중요한 부분이 나왔습니다. Have difficulty. 그 다음에 ing에서 왜냐하면 이게 to부정사가 안 된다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문제에 to부정사 내면은 문법상으로 틀린 거다. 이런 식으로 해서 문제를 잘 냅니다. 그렇죠? 그래서 ing가 뒤에 오는 것들은요, 암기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have difficulty ing인데요. 이거 하는 데 있어서 뭐 한다? Difficulty. 어려움을 겪는다. 이렇게 하게 되죠. 됐습니까?
됐습니까? Go out of는요, out of A입니다. Out of는요, 뭐가 앞에 얘가 in입니다. 이 안에 있는 게 여기에서 바깥으로 나오는 것을 out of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바깥으로 나가는 것을 out of라고 하는데 A가 뒤에 있으면 거기에서부터 go 밖으로 나가버려요. 뭐 한다고? 없어진다는 겁니다. 이 안에가 인싸, 밖에가 아싸라고 했을 때 아싸. 아싸가 돼버리다, 없어지다 이런 뜻 하면 되고요. 사업에서 go out of 없어지다. 사업에서 없어지다 뭐죠? 바로 폐업하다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우선 shipment가 나오는데요. Ship부터 보겠습니다. Ship은요 뭐겠습니까? 바로 배입니다. 우리가 처음에 배웠던 거는 배를 배우고요. 그 다음에 뭐죠? 바로 수송하다, 운반하다 이런 뜻입니다. 우선은 거기서 나온 게 바로 선적하다라는 게죠. 선적하다는 것도 보겠습니다. 선적하다는 건요, 배선자를 써가지고 배에다가 짐을 실는 것을 우리는 선적하다 이렇게 표시합니다. 배에다가 짐을 실어요. 근데 이게 나중에 우리 이거 뭐야? Shipment는 그러면 어디야? 예전에 배가 엄청나게 중요한 화물의 운반 수단이었을 때에 그런 단어가 생겼겠죠. 근데 지금은 배로 운반하지 않고 버스나 기차로 운반합니다. 그래서 이제 의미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예전에 배로 했을 때는 ship이 그냥 배로 움직이다, 배로 운반하다 이런 의미였는데 지금은 그냥 수송하다, 운반하다 이런 의미로 바뀌었습니다. 그렇죠? Shipment는 A, EMT 써가지고 명사형으로 바꿨고요. 그래서 수송, 운반, 선적 이런 의미를 갖게 됩니다. Regulator 보겠습니다. Regulation. 그 다음에 우리 뭐 보죠? Regular까지 따라가면 되겠죠. 그래서 regular는 정기적인, 정기적인 혹은 규칙적인 이런 뜻입니다. Regulate도 볼게요. 얘는 규제하다, 통제하라는 의미고요. Regular가 되면 규제하고 통제했기 때문에 뭐예요? 규칙적이고 정기적인 이런 의미가 됩니다. 됐습니까? 그럼 regulation은요. Regulate의 뭐야? 명사형입니다. TION에서요. 그죠? 그래서 규제, 통제. 됐죠? 다 연결이 됩니다. 그 다음에 survive는 많이 들었죠? 우리 어디서 많이 들었습니까? 바로 요새 음악 프로그램에서 많이 나오죠. 서바이벌 방식이라고 해서.
서바이벌 방식. 뭐야? 누구 탈락하고 누구는 합격된 사람은 계속 살아남는 겁니다. 그렇죠? 서바이벌은 생존입니다. 생존. 그래서 탈락한 사람은 떨어져 버리고요. 살아남은 사람들은 계속해서 살아남아서 마지막 생존자가 남을 때까지 어떻게 한대요? 게임이 계속되는 것을 서바이벌 방식이라고 합니다. Survive, 살아남다, 생존하다. Flavor 보면요. 이건 어디서 많이 보냐면요. 바로 과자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외국산 과자들 1,000원짜리, 2,000원짜리 예전에 유행 탔었죠. 얼마 전에. 그 외국산 과자의 표지를 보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이 flavor라는 단어가 엄청 많이 쓰여 있습니다. 표지 앞에 보면은 이 flavor라는 게 써 있습니다. 뜻은 맛입니다. 혹은 향기입니다. 향기. 맛이나 향기. 그래서 이걸 풍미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어떤 단어로도 많이 쓰이냐면요. 향이 나다 해서 flavored라는 단어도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어떠어떠한 맛이 난, 어떠어떠한 맛이 난해서 아까 뭐였죠? 형용사죠. 형용사 무슨 형태로? 과거 분사 형태로 형용사를 만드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죠? 과자, 외국산 과자. 그러니까 보면 알겠지만 선생님 말하는 것 중에 단어 중에서요. 여기서도 봤지만 local food, 그 다음에 flavor 보면 우리 주변에서 쓰고 있는 영어 단어는 진짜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것만 눈여겨보면요. 영어 단어를 많이 외울 수 있어요. 그쪽만 보면요. 되죠?